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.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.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말씀. 아멘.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예수님은 떠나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. 제자들의 마음은 공포로 가득했습니다. 유다의 배신, 베드로의 부인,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과의 이별. 그들에게 예수님은 전부였기에 그분 없는 미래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. 바로 그 순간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. 예수님은 근심이 없을 거라고 하지 않으셨어요. 근심할 수밖에 없는 현실 속에서도 근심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. 왜일까요? 우리에게는 근심보다 더 큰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. 바로 믿음입니다. 우리의 근심은 대부분 통제할 수 없는 일에서 시작됩니다. 어떻게 될까 하는 불확실성이죠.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통제할 수 없는 모든 것을 전능하신 그분께 맡긴다는 의미입니다. 믿음은 문제를 없애는 힘이 아니라 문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는 등불입니다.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하셨습니다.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. 근심은 길을 잃었을 때 찾아옵니다. 하지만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심을 믿을 때 우리는 더 이상 길을 잃지 않습니다. 이 땅은 잠시 머무는 곳입니다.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영원한 집을 예비하러 가셨습니다. 그 소망을 바라볼 때 오늘의 근심은 작아집니다. 지금 근심이 밀려온다면 이 말씀을 소리내어 고백해 보세요. 주님, 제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. 주님께 맡깁니다. 내 감정보다 예수님의 약속을 붙잡는 것, 그것이 믿음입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주님, 오늘도 제 마음에는 근심이 있습니다. 앞날이 보이지 않을 때마다 염려가 먼저 찾아옵니다. 그러나 주님, 근심하지 말라 하신 그 말씀 한마디면 충분합니다. 저의 상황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게 하소서. 통제할 수 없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예수님이 나의 길 되심을 믿게 하소서. 세상의 불안보다 주님의 임재가 더 크다는 사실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시고 근심 대신 주님의 사랑을 선택하는 믿음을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